So, so. We're be right Boom! 제목을 막소려 드리십시다. 우리 옆에 친구에게 이렇게 해서겠습니다. 주 안에 자유해라. 주안주 안... 주, 주 안에, 안에 기뻐해라. 우리 주님께 기쁨으로 함께 달려갑시다. I will not you. 자주 안마 원해자. 주왕만 하는 자 생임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가 같이 순종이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한번더 주왕만 하는 자 주왕만 하는 생임을 자 생임을 얻으리 <목소리> 여러분, 새 임을 얻을 것입니다. 수리자 하늘 한번 날아볼까요? 아, 아, 아. 온종일 날려도 피치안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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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에 안에서 뛰놀며 추출이 왜 약간. 야우우 <laughs> <우우. 우우. 웃음> 다시 일어나서 i will show to you 우리가 기뻐하시는 이유가 오직 주님 때문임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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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영어로 표현하면 비커즈 오브에 따라합니다. 비커즈 오브요. 하나씩 하면 우리 비커즈 오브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비커즈 오브요. 발음이 와던데? 자, 잠깐만 기타줄이 끊어져가지고 잠깐 바, 그거. 네. 딴기타 줄이 있나요? 딴기타 줄이 딴기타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래요? 네. 우리 옆에 친구들에게 네. 우리 함께 주님 사랑 사랑하자 이렇게 인사할까요? 한번? 네, 옆에 사람한테 함께 좀 사랑하자. 네, 옆자리에서 너를 너를 만나게 될줄 몰랐어. 네, 앞자리에서 너를 만나게 될줄 몰랐어. 이렇게 사랑해. 한번 인사하고요. 사랑해. 자, 여러분 비코조브 같은 경우는요. 찬양 두번 정도 부르고 나서 마지막에 사랑해. 다 같이 앉아 있다가 다 같이 일어나는 장면이 있는데 앞에 우리 찬양팀 친구들 보면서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아주 좋다 자. <laughs> 네. 아, 다안 나온대요. 나잘걸나 나오는데. 나오는데. 나. 나 나와 나 하나, 하나 둘 셋. 나 나와. 좋겠다. 좋겠다. 하나 둘습니 둘, 갑시다. 하나, 둘, 셋. 네. 기타가 다시 부활했습니다. 네. 죽음을 경험했다가 부활했습니다. 네. 컷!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Çelimi, amceni, sini, yine. Özgürce, ebedi, gireceğim. Çünkü, 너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f i 주의 Yeah.

자, 큰 봉투를 점프하면서 1, 2, 3, hey! We're jumping, shouting, thanksgiving, staying, s t y i n g And freedom, we're j u m e i n g shouting, thanksgiving. 한번 더, we jump in! 합니랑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차량합니다 제가 너무 무리를 하면 안돼 가지고 네 이거 이거 마기들과 싸울지라 네, 네 우리 마기들과 싸울지 차량 다 알죠 네 우리 너무 무리하지 말고 우리 이제 마무리하는 모드로 마기들과 싸울지 마기일과 싸울지 네 마기들과 싸울지 네, 한번 하고 알겠어요 마기들과 싸울지 갑시다 헐 띵띵과 사울지라 죄약버은 년제여 땀대 하게 사울지라 정이 악한 척볕과 심판 날과 열망에 가 마리들아아니막이죄과 사은치나 죄야 버스를 보암치는 리들포환치는 무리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야 벗어내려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 심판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의 마음을 선곡 편안한 아카이 아저씨였었 아멘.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 땡큐로 마지막 고백하고 간식이 왔을 것 같은데 간식이 왔죠? 간식이 왔죠? 네간식 먹도록 하겠습니다. 땡큐로. 땡큐로. 자, 리듬 타면서 헤이. 허. 허. 바바바바. 우리 주의를 배워봤죠 다시 기억하면서 그 사랑 이유없이 날 사랑해 그 사랑 이유없이 날 사랑해 주님께 드릴 것이나 없는데 한번더그 사랑 그 사랑 이유없이 날 사랑해 주님을 나도 사랑해 주님을 나도 사랑해 나에게 내게, 내게 찾아온 주님의 사랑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어지는 그 순간에 새 생명으로 태어났네 나는 주님의 Thank y 데 u l 나는 주님의 어린 양 그 사람 이유 없이 날 사랑해 주님께 드릴 것이나 없는데 한번더그 사람 그사랑을 주님께 드릴 것이나 없는한번더그사랑그사유 없이 나 믿을 수 없던 사랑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믿어지던그 순간에 새 생명으로 태어났네. 나는 주님 앞에, 내 귀로, 내 귀로, 내 귀로 해. 나는 주님의 어리냐, 땡큐로땡큐로 저그래새생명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 이제 어 간식이 지금 준비되고 있는 거 맞죠? 저 사인을 주시겠어요? 간식 준비되는, 간식 사인 준비됐는전 사인 좀 주세요. 준비됐나요? 네. 네, 셀브끝내려고 하는데. 네. 전인너전인너 그래? 어, 무리하면 안 돼서 오늘. 네, 우리. 어. 이게 셀브예요 지금. 전화, 전화해요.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 너무 힘들죠? 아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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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힘들어요. 네, 우리 여기까지 다 같이 우리 촬영하는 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조별로, 조별로 모여서 우리 좀땀 식히면서 감기 걸리지 않게. 여러분, 지금 우리 굉장히 좀 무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별로 앉아서 네, 하고요. 혹시라도 뭐그 이후에 잠깐 뭐 촬영하는 시간, 나머지 친구들, 혹시 나, 원하는 친구들 있으면 남으면 같이 촬영하도록 할게. 아, 맞네요. 네. 자 여러분 자 조별로 좀 앉아 보시겠어요 다 내려가서 조별로 선생님 찾아서 앉아가시고요 네 조별로 앉아시고 간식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식 해주시고요 어자 여러분 간식 받으면서 잠깐 앞에 주목해 주면 좋겠는데요 우리 자 우리 어, 놀랍게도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에 생일을 맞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야 생일을 맞은 친구들이요. 자, 30일 2월 1일 날은 없고 2월 2일 날만 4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잠깐 우리 생일 축하 맞은 친구, 수련 기간 동안에 생일 축하 맞은 친구들을 앞으로 나오면 좋겠는데요. 네. 혹시 주민등록번호는 알려주지 않아서 보험가입을 안 해서 생일을 저희가 모르고 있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일을 맞은 친구들 수련 기간 동안에 앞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명단이 어디 있죠? 명단이 자, 1학년 1반 임종우. 이학은 2반 봉하영, 네 이학은 3반 송준호, 3학은 4반 이지유네 오늘 생일이에요 오늘 생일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네. 혹시 케이크 준비됐나요? 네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야 수련회 기간 동안에 네 코로나 우리 바이러스 우리 한국에서 시국에서 우리 2월 1일날 수련회 생일을 맞이시면네명 빨다 지유랑 어, 하영이랑. 아유 두명또 누구 있지? 1학년 친구? 어. 어 종우, 종우랑 준호? 어 준호, 준호가 유나 동생이지. 네. 잠깐만 나직 케이크 준비 안 돼가지고요. 여기 있다고? 어 생일자 나와 빨리 나와. 누구야 생일자? 보험가입 말했나? 빨리 나오세요 생일자 나오세요 생일자. 어 생일자 앞으로 나오세요. 누구 있어? 뭐라고요? 아, 내일 생일이라고요? 2월, 2월 2일? 아, 2월 2일 생일이라고? 2월 3일 생일? 에 2월 3일? 아, 2월 3일? 아, 좋아요, 좋아요. 집에 가서 축하 받으세요, 2월 3일날은요. 네 2월 3일은 수련회 기간 아니잖아. 집에 가서 축하하세요. 네 우리 2월 2일 수련회 기간 동안에 생일 받은 4명의 친구들. 우리 케이크 준비하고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네 둘리의 도넛을 닮은 요고 형제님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종호와영준호지우 생일 축하합니다 우우! 네 우리 뭐한 번씩 할래요 한 번씩 할래? 네, 하나씩 한번 불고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박사 한번 주세요. 너무 축하합니다. 강사님 기도해 줄게요. 네, 기도할게요. 준호로 와봐. 기도할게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네 명의 친구들. 이렇게 수련의 기간을 맞아서 생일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땅 가운데 보내신 이유와 목적이 있는 줄 믿고, 우리 네 명의 친구들이 생일을 맞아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부모님께 감사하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선생님과 또 어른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해 줄 친구들과 후배들과 도역자들과 감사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강도사님한테도 그냥 감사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하합니다, 여러분. 와, 네.